이걸 한 강씩 녹화를 좀 뜨려고. 자, 유닛 일의 example부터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when 뭐뭐 할 때 you face a severe source of stress 할 때 여기까지가 하나의 절이 되겠지? 자, 여기서 face는 당연히 동사로 쓰였겠지? 그럼 face가 동사로 쓰이면 이게 무슨 의미로 가지? 그렇지, 직면하다. 자, 단어 필기는 최소화할 테니까 밑에 있는 거 참고하도록 하고. 자, 당신이 직면하게 되었을 때 뭐에? 극심한 스트레스의 원천에 직면하게 되었을 때 당신은 fight back 할지도 모릅니다. fight back 한다는 얘기는 반격한다는 얘기야. 너희들에게 그 스트레스를 주는 그 원천에 반격을 할지도 모른대. 그래놓고 지금 ing 붙어 있네. 요 ing의 정체는 당연히 분사구문. 분사구문 해석할 때는 얘들아, 접속사의 의미 넣어갖고 해석한다는 거 기억해. 접속사 의미 선생님이 쓸게. 뭐뭐 하면서 reacting immediately 하니까 뭐 하면서 반격할지도 모른다. react 한다는 얘기는 반응하면서. 어떻게 반응하면서 immediately 하니까? 그렇지. 즉각적으로 반응하면서 반격할지도 모른다. 자, 너희들 한번 생각해봐. 너희들에게 있어서 가장 극심한 스트레스 원인이라는 게 뭐야? 윤채는 뭐가 가장 스트레스를 주니, 윤채한테? 영어 선생님 얼굴? 뭐 예를 들어 <laughs> 영어 선생님이 왔는데 또 윤채한테 막 잔소리, 야 윤채야, 너 단어 왜 안 외워? 그러면은 분명히 윤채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겠지. 그러한 스트레스의 상황에 직면했을 때 즉각적으로 반응하면서 반격할지도 모른다. 아, 선생님 뭔데 저한테 지랄이에요. 뭐 이런 식으로 어? 그렇게 반응할지도 모릅니다. 이, 모릅니다. 어, 그렇게 당연히 안 하겠지. 자, while this is served your ancestor well when they were attacked by an wild animal. 여기까지가 지금 while에 연결되어 있는 거네. 자, while은 뭐뭐이지만. 자, 이것이 여기서 이것이 나타내주는 내용은 뭐라고 봐야 될까? 당신이 즉각적으로 반응하면서 반격하는 것이 serve your ancestor, 당신의 ancestor에게는 serve 했겠지만, 자, serve 한다는 얘기는 뭐 한다? 그렇지, 도움이 된다는 얘기야. 밑에 정리되어 있어. 누구에게는 도움이 됐을 거지만 당신의 조상들에게는 도움이 됐겠지만 뭐 했을 때? 그들이 were attacked, 수동태로 나왔지? 공격받았을 때.
누구에게? 야생 동물에게. 자, 사냥을 나갔어. 근데 야생 동물이 공격해 왔어. 그 야생 동물의 공격은 우리 조상님들에게 당연히 스트레스였겠지. 그 스트레스에 대해 즉각적으로 반응하면서 반격을 했던 것이 도움은 됐었겠지만 it is less helpful today. 오늘날에는 어떻다? less helpful 하니까 도움이 안 된다. Unless 만약 뭐뭐가 아니라면, 당신이 뭐한 경우가 아니라면 are attacked physically 하니까 신체적으로 공격받는 상황이 아니라면. 그러니까 과거에는 어떤 스트레스를 주는 요인에 대해서 즉각적으로 반응하면서 반격하는 것이 분명히 도움이 됐겠지만 현재는 그렇지 않다는 얘기야. 내가 아까 전에 같은 상황으로 돌아가고 내가 만약에 윤치한테 잔소리했는데 거기서 아이씨 네가 뭔데 지랄이야 이렇게 반응하면 이거 되겠니 안 되겠니? 좀 된다고 고개를 끄덕이고 있는 애가 한 명이 있는데 대부분은 안 된다고 생각하지. 근데 이 사람이 단서를 나누는 거야. 신체적으로 공격받는 상황이 아니라면. 그러니까 누가 와고 너희들한테 칼 대면서 야 돈 내놔. 그럼 그건 당연히 반응을 해야 되지. 바로 반격을 해야겠지. 근데 그런 상황이 아니라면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것이 오늘날에는 그다지 도움이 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뭐 부모님이 이런 경우 없겠지만 막 너희들한테 가끔씩 막 공부 너무 하라고 잔소리하고 그러면은 그때 약간 이렇게 좀 올라올 때 있잖아. 나만 그러니? 난 어렸을 때 많이 올라왔던 것 같은데? 근데 그런 식으로 즉각적으로 반응하면 그다지 도움 안 되지. 왜? 엄마 밥 안 해주잖아. 용돈도 끊기고. 자, technology makes it much easier to worsen a situation with a quick response. 자, 테크놀로지라는 건 기술이지. 자, 기술이 만든대. 어, 내 친구야. 언제 어저께 했던 지문 너는 했잖아. 그거 지금 하고 있어. 그거 마무리하면 그 다음부터 언제 같이 하면 돼. 그리고 일부러 삼십 분에 오라 그런 거야. 잠깐 앉아 있어. <laughs> 아, 참고로 연수구 학생이야, 준서. 너랑 같은 학교. 어, 자, 참. 자, 그리고 기술은 make it much easier to worsen. 자, 문법적으로 중요하다. 일단 make에다가 체크. 그 다음에 it에다가 체크. much easier에다가 체크. 그 다음에 to부터 시작하고 response까지 체크. 그 다음에 각각의 이름을 한번 달아보는 거야. 일단 선생님이 make에 대한 동사라는 이름을 달았어. it에다가는 뭐라고 달까? 좋습니다. 그럼 가짜 목적어가 있다는 얘기는 모두 있다는 얘기야. 그럼 누가 진짜 목적어? 그렇지. to worsen이 진짜 목적어. 그럼 진정한 문제는 그 다음이네. much easier의 정체는? 오, 정답. 우선 용돈 좀 주고 싶은데? 지갑이 없네. 지갑이 있어도 없어. 어, 뭐야? <laughs> 자, 그리고 어떻게 해석하느냐? 진목적어 하는 것을 목적보어하게 만들다라는 의미야. 진목적어 하는 것을 목적보어하게 만든다. 자, 그럼 기술이 뭐 하는 것을 훨씬 더 쉽게 만들어준대. 그럼 뭐 하는 것을? worsen, 악화시키는 것을, 뭐를 악화시키는 것을? 상황을 악화시키는 것을 더 쉽게 만들어 줍니다. 근데 어떻게 상황을 악화시키느냐? With a quick response 하니까 빠른 response, 반응으로. 자, 라고 해서 다시 한번만 해볼게요. 문장. 기술이 빠르게 반응하면서 상황을 악화시키는 걸 훨씬 더 쉽게 만든다. 즉, 기술 때문에 우리가 이런 식으로 빠르게 반응했을 때 상황이 악화되는 경우가 더 많아진대. 자, I know. 나는 알고 있습니다. I have been guilty. 내가 guilty 했었던 것을 알고 있습니다. 자, be guilty 한다는 거 뭐 한다는 얘기일까? 그렇지. 죄책감을 느끼다. 뭐 중요한 건 아니지만은 have been 하고 나왔으니까 현재 완료. 그래서 현재 완료의 <clears throat> 경험용법. 죄책감을 느낀 적이 있습니다. 뭐 해서 죄책감을 느낀 적이 있느냐? Responding, 반응을 해서 too quick 하니까 너무 빨리 사람들에게 반응을 해서 죄책감을 느낀 적이 있었대. 근데 뭐로 반응을 했대? On email, 이메일로. 특히 어떻게? Harsh tone으로. Harsh라는 게 뭐지? 거친. 그 다음에 톤은 어조. 그러니까 거친 어조로 이메일로 사람들에게 빠르게 반응하며 죄책감을 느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that의 요 거친 어조를 꾸며주는 거야. 어떠한 거친 어조? 오직 상황을 worse, 더 나쁘게 만들었던 거친 어조로 이메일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빠르게 반응하며 죄책감을 느낀 적이 있습니다. 그럼 갑자기 이메일 왜 나왔니?
기술.
그렇지. 여기 지금 기술이 상황을 악화시킨다 그랬잖아. 이런 식으로. 이메일이 없었으면 내가 이메일로 바로 답장할 일도 없었는데 이메일이 있다 보니까 바로. 지금 같은 경우는 우리가 카톡으로. 어, 하여튼 뭐 그러대. 예시를 들어보려는데 그냥 시간 낭비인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문장 중요합니다. The more something causes your heart to race, the more important it is to step back before speaking or typing a single word. 자, 어법끝을 열심히 공부한 친구들 기억나나요? 뭐죠?
설마? 한 명도? 야, 준사 여기 뭐 있어?
어머니.
그렇지, 이게 뭐였어?
저기.
그렇지, the 플러스 비교급. 그 다음에 the 플러스 비교급 구문 기억 안 나니 얘들아? 우리 the 비 the 비라 그래갖고 선생님이 이때 the 비 the 비 나왔을 때 너희들한테 그때 뭐라 그랬냐? 얘 고등학교에서 서술형 문제로 진짜 많이 나온다 라는 거 플러스 하나, 지문에서 the 플러스 비교급 구문이 나오면은 주제문의 확률이 매우 높다 그랬었지. 여기서도 실제로 주제문이고. 자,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 구문은 뭐뭐 할수록 더욱 뭐뭐 하다라는 의미니까 뭐 할수록 무엇인가가 당신의 심장을 race하게 더 만들수록, 그 race 한다는 건 뭐하게 만들수록? 당신의 심장을 더 뛰게 만들수록 the more important, 더 중요하대. 뭐 하는 것이 더 중요하냐? 여기서 it이 가주어, to 진주어. 진주어 하는 것이 더 중요해집니다. 그럼 뭐 하는 것이 중요하다? Step back 하는 것이 중요하대. Step back 한다는 얘기 뭐 한다는 얘기야? 뒤로 물러선다는 얘기야. 뒤로 물러나는 게 중요합니다. 뭐 하기 전에? Speaking or typing a single word. 한마디의 말을 하거나 쓰기 전에 뒤로 한 걸음 물러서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문법적인 거 하나 체크하고 갈까? 여기 cause라는 동사 보입니까? 요 cause라는 동사 다음에 나와 있는 heart가 목적어고 얘가 지금 목적보어인데 요 목적보어가 to부정사 나온 이유는 cause 때문이라는 거. 그리고 목적어를 목적보어하게 하다라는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서 race는 뭐 심장이 뛰다라는 의미인데 여기서 심장이 뛴다는 얘기는 누굴 봐갖고 막 설레어서 뛰는 게 아니라 막 빡쳐갖고. 그러니까 무엇인가가 너희들을 더 많이 빡치게 할수록 어떻게 하라는 얘기야. 뭔가 한마디를 하기 전에 뒤로 한 발짝 물러서는 게 중요하다는 거야. 아니 선생님 왜 나한테 그 지랄이야. 이렇게 얘기하기 전에 한 발짝 뒤로 물러서서 생각을 해보라는 얘기. 근데 이거는 정말 선생님도 사십 년 넘게 인생 살면서 진짜 터득한 지혜인데 정말로 빡칠 때 그 빡치는 말 그대로 하면은 정말 난리 나. 정말 후회하는 경우가 정말 많아. 그러니까 진짜 한 걸음, 물론 나 같은 경우는 보통 잠을 자거든. 집사람이랑 부딪힐 것 같다 싶으면은 그냥 한숨 자고 일어나. 그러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조금 풀려갖고. 너희들도 정말로 뭔가 화나는 일이 있을 때는 진짜 한 걸음 뒤로 물러서 아무리 가끔씩 내가 막 너 윤채 막 빡치게 하더라도 막 나가고 바로 막 담배 피우고 이러지 말고 어, 한번 참아보는 꼴초로 가는 지름길이야. <laughs> 혹시 엄마가 이 영상 보진 않으시겠지? <laughs> 자, this will give you. 자, 이것이 당신에게 시간을 줍니다. 그럼 여기에서 이것이 나타내주는 건 뭐냐? 너희들이 뭔가 한마디 말을 하거나 쓰기 전에 뒤로 한 발짝 물러서는 것은 당신에게 시간을 줍니다. 어떠한 시간 줍니다? To think things. 상황을 생각해 볼 시간을 줍니다. 근데 through 붙었으니까 충분히 생각할 시간을 줍니다. And 그리고 find 할 시간을 줍니다. 그럼 저 find는 지금 누구랑 병렬 구조 가는 거냐? 요 think랑 지금 병렬 구조 가는 거겠네. 그 얘기는 이 앞에 누구 나와도 된다? to가 나와도 된다는 얘기. 그럼 이번에는 뭐 할 시간, 뭐 할 시간도 준다? 방법을 찾을 시간을 주는데 어떠한 방법을 찾을 시간이냐? deal with 할 방법을 찾을 시간을 줍니다. deal with 한다는 건 무엇 무엇을 대한다라는 얘기니까 다른 사람, 그러니까 상대방을 대하는 방법을 찾을 시간을 줍니다. 근데 상대방을 어떻게 대할 시간? healthier manner 하니까 더 건전한 방법으로 상대방을 대할 방법을 찾, 찾을 시간을 당신에게 줍니다. 자, 그래갖고 지금 질문 하나 정리했는데 위에 보니까 스트레스 요인에 대한 반응 속도라고 그래갖고 좀 애매모호하게 나온 것 같아갖고 요거는 우리가 좀 정리를 좀 더 구체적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 이렇게 한번 정리해볼까? 극심한 스트레스 요인에 극심한 스트레스 요인에 대해 시간을 갖고 반응하는 것의 중요성. 중요성. 즉각적인 대응하는 거 아니야, 얘들아. 시간을 좀 두고 대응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얘기하는 거다. 자, 그러면 이제 중요 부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동그라미 오 번 문장. 이 글의 주제문이면서 서술형으로 출제 가능한 부분. 그리고 주제문이자 서술형. 주제문이자 서술형.
자, 그 다음에 삼 번 문장 같은 경우는 빈칸 추론으로 문제 가능할 것 같아. 빈칸은 아무데나 뜨는 거 아니야, 얘들아? 주제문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경우에 치는 거야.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어법 추론 문제 가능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어법 위주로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혹시나 오해할까 봐 하는 얘기인데 이런 식으로 하고 이렇게 선생님이랑 정리하는 거 여기서 시험 문제 나온다는 얘기가 아니라 이런 식으로 시험 문제 나올 가능성이 높으니까 그거 중심으로 하고 한번 복습해보자는 의미야. 어. 이거 맹, 맹신하지 말고 얘들아. 이걸 내가 다 맞힐 것 같으면 학산학원에 있지 않겠지. 어디 있겠어. 청량리 가서 돗자리 깔았겠지. 창녕도사 해갖고 씨, 나오는 문제 다 찍어주면 되는데. 어. 자, 그러면 한번 형광, 아, 그러면 형광펜 준비됐니? 선생님이 늘 형광펜으로 체크하면서 마무리 짓는데 혹시 형광펜 없는 사람들은 선생님이 새거 순서 있어? 어디 있어? 아깝네. 싼 가격에 팔라 그랬더니 <laughs> 저런 것도 준비가 돼 있어. 자, 그러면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일단 첫 번째 요 reacting 분사구문 문법적으로 좀 봐둬야겠지, 얘들아. 그 다음에 우리 조상님들 야생동물한테 공격 받으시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수동 형태로 나오고 있고, 이게 과거에는 도움이 됐을지 모르겠지만 중요한 거는 오늘날에는 도움이 되지 않는다. 그러다 보니까 less helpful이라는 단어로 표현이 되어 있네. 그 다음에 삼 번은 문법적인 부분은 일단 가목적어, 진목적어 나왔다는 거, 그 다음에 목적보어가 형용사 나왔다는 것까지 하고 그냥 삼 번 문장 통으로 다 칠게. 이럴 때는 아예 그냥 암기해갖고 서술형처럼 연습해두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되더라고. 삼 번 문장. 자, 그 다음에 여기 responding에 ing 붙어있는 이유 뭐겠어? of라는 전치사 때문에 그렇다는 거 알아둬야겠지? 그 다음에 메이드라는 동사 다음에 나오는 목적 보어는 형용사 형태로 상황을 더 악화시키는 이라는 거, 악화시키는 이란 말 들어가고, 그 다음에 선생님 아까 오 번 문장 중요하다 그랬어. 선생님이 만약에 인천여고 또는 연수여고 또는 연수고 선생님이라면은 요거를 한번 내볼 것 같아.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 구문. 자, 다음 마지막으로 요 find의 형태, 저 앞에 있는 think와 병렬 구조 형태입니다. 병렬 구조. 지문 독해 다 한 다음에 고개를 들은 다음에 체이를 보고 지금 깜짝 놀라. <laughs> 저희가 왜 저기 있나 해서. 오케이. 좋은 모습이야. 자, 이렇게 하고 한 지문 저장 마무리.